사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 호텔 경영과를 졸업하고 현재 경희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김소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학교 재학 당시 전교에서 오 퍼센트 안에 들 정도로 우수한 성적을 가지고 있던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삼 학년 건강상의 문제로 결석하는 일이 많아지면서 내신 성적이 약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학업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인문계 고등학교에서는 사 년제 대학 진학 준비가 어려울 것이라고 판단하여 중학교 진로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특성화 고등학교 진학이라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특성화 고등학교들 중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는 인천 유일의 관광고등학교라는 장점과 관광 중점 고등학교임에도 불구하고 경영, 물리치료 등 다양한 방면으로 진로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무엇보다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의 학교 홍보 시간에 관광경영과 선배님께서 경희대학교에 입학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선배를 롤모델로 삼아 인서울 사 년제 대학 진학에 강한 목표가 생겨 고민 없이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 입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깊은 애정과 관심을 주신다는 것과 다른 특성화 고등학교에 비해 체계적인 진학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점을 손꼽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입학하셔서 선생님들의 깊은 애정과 관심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호텔 경영학과에서는 생활기록부에 기록될 진로 관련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주시고 진학교육부에서는 그걸 토대로 개별 진학 맞춤 상담과 교과 세트 관리를 해주시는 등 굉장히 체계적인 개별 맞춤형 진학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호텔 체험이나 금융특강, 원어민 회화 프로그램 등이 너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재미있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 년제 대학 수시 전형 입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신 성적인 만큼 높은 내신 등급대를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특성화 고등학교라는 틀에서 벗어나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들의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 내용을 참고하여 진학 희망학과와 엮은 저만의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 활동을 만들어 삼 년간 생활기록부에 기록하였습니다. 특히나 제가 입학한 경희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 수능 최저 학력을 요구할 뿐더러 외국어 고등학교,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들과 경쟁하는 전형이기에 그들보다 두 배는 높은 내신 성적과 색다른 생활기록부 내용이 필요했습니다. 수능 공부를 시작한 초반에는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지만 꾸준히 공부한 결과 사회탐구 일 등급, 영어 이 등급, 한국사 만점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 년 전 특성화 고등학교 입학을 다짐했을 때 이 주 동안 반대하셨던 부모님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하지만 제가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인문계 친구들만큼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열심히 수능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이니 부모님께서도 결국 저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런 노력과 응원이 경희대학교 경영학과 입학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와 중학교 내신 성적이 비슷했던 친구들도 인문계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성적 관리를 못하여 삼 년간 내내 노력했지만 희망했던 대학에 진학하지 못해 결국 재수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주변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고등학교 삼 년 내내 너무나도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결국에는 목표를 이룬 중삼 시절의 제 선택은 너무나도 탁월했기에 제 자신을 많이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항상 마음에 지니고 있는 말이 바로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입니다. 특성화고등학교 입학이 너무나 무모한 도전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확신을 지니시고 한 걸음 나아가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막연한 두려움이나 걱정으로 인해 미래에 후회하기보다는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만들어줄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를 선택하셔서 저희 고등학교와 대학교 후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